84학번 응용화학과 오주환입니다. 재우엔프라는 플라스틱 중에서도 특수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을 가지고선 일을 하는 회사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반도체나 LCD나 이런 장비의 부품에 들어가는 그런 특수 소재들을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희대학교 수학과 87학번 김경채입니다. 현재는 사이버다임이라는 회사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고요. 사이버다임은 기업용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납품 서비스하는 회사이고요. 문서 관리 서비스하고 문서 보안 서비스를 주력으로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윤성이라고 합니다. 범죄도시라는 영화를 각본 연출해서 만들었고요. Long Live the King이라는 영화, 그리고 최근에 카지노라는 16부작 드라마를 각본 연출을 같이 해서 만들었습니다.
만나는 사람하고 얘기를 하면 다 전문적인 얘기들을 많이 하거든요. 대학교 때 배웠던 그런 전문 지식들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죠. 또 이런 전문적인 이제 화학 용어뿐만이 아니라 대학교 때 다양하게 배웠던 내용들이 사소하지만 굉장히 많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이 됐어요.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나한테는 도움이 많이 됐다라는 걸 많이 느낍니다.
전혀 물리학과는 다른 길을 갖고 있지만은 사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니까 일정 부분에 있어서는 같은 맥락으로 필요한 일들이 있더라고요. 생각과 사고에 대한 논리 이런 부분들은 어떤 장르나 이념, 어떤 분야를 떠나가지고 다 한 맥을 같이 하는 부분이니까.
논리적인 사고를 통해서 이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학교 다닐 때 익혔던 것 같습니다. 어떠한 그 문제를 닥쳤을 때 끊임없이 질문하고 답변하는 과정을 통해서 검증함으로써 이러한 습관들이 사회에 나와서도 저희 소프트웨어 비즈니스 분야에서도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기본기에 충실하자라는 건데요. 소프트웨어 비즈니스로 좀 예를 들어서 설명하면 두 가지 유형이 있을 수 있는데요. 하나는 여러 가지 많은 기능들이 있어 보이지만은 기본기가 잘 안 돼 있어서 계속해서 추가 개발을 하면은 확장이나 각 기능 간의 연계가 어려운 그러한 제품이 이제 있을 수 있고요. 처음에는 보기에는 그렇게 볼품없어 보여도 내부적으로는 기본기가 탄탄히 짜여 있어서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이제 UI도 안정화되면서 굉장히 좋은 제품으로 탈바꿈되는 경우들이 이제 있거든요.
근데 첫 번째 경우에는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지를 못합니다. 처음에 사람을 혹하게 할 수는 있어도 롱 타임으로 이제 진행이 어렵고요. 두 번째인 경우에는 점점점 시장을 확대할 수 있기 때문에 기본기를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딱 하나가 아니라 두세 개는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 즐기는 사람을 못 이긴다라고 할 정도로 어떤 일을 정말 행복하게 즐길 수 있으면은 부가적으로 따라오는 게 성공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성공을 꼭 욕심으로 잡고 목표로 산다면은 오히려 더 많은 어려움을 가져올 수 있고 또 심리적으로 위축될 수 있는 상황들이 많이 생기니까 오히려 저는 많이 즐기라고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젊었을 때 꿈이 있어야 돼요. 막연한 꿈이라도 있어야 되고, 시간이 지나가면서 그 막연한 꿈들이 디테일하게 돼요. 그런 거를 하기 위해서는 많이 알아야 돼요. 그래서 많이 안다는 거는 많이 경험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열심히 보다는 미쳐야 돼요. 젊은 친구들이 어느 한 분야에는 미치면 내가 보기에는 성공 확률은 굉장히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세상은 사실 할 일이 굉장히 많고 또 다양한 직종과 또 다양한 곳에서의 행복을 찾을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있거든요. 저는 대학 시절에 가능하면 해외에 나와서 워킹 홀리데이라든지 어떤 일도 해보고, 아니면 사회에 나가가지고 어떤 아르바이트도 해보고 세상이 어떤 건지를 좀 더 탐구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시간들이 많이 남는 시간들이거든요. 내가 이렇게 지나오다 보니까 아, 그 시간이 너무 아까웠다라는 생각을 많이 갖게 되지요. 지금 시간이 많을 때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고, 친구들하고도 잘 놀아야 되고, 아르바이트도 많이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생각도 많이 하고, 여행도 많이 다니고, 견문도 많이 넓히고, 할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것들이 60년을 살아가는 데 있어 가지고 굉장히 도움들이 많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개인 프로젝트화해서 지속적으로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좀 좋지 않을까. 왜냐면 이 개인 프로젝트에 시간을 투자하다 보면 자기의 어떠한 만족감이라든가 내가 취업을 위해서 진로를 위해서 뭔가를 시간을 계속 투자해도 좀 더 지치지 않은 마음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그러한 자기 하고 싶은 거에 대한 개인 프로젝트를 꼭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우물만 파면서 정말 열심히 감독 데뷔 준비를 했는데 막상 제가 데뷔를 한 나이는 47살이 되었었습니다. 그 시간은 굉장히 힘든 시간이었었고 결국 범죄도시란 영화를 통해 가지고 저도 이름을 알리게 되고 또 어떤 일정 부분의 성공을 가지고 오게 됐지만 꼭 그런 식의 희생이 뒤따라야지만 꼭 인생의 큰 성취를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지 않더라고요. 저는 인생에 있어서의 행복은 굳이 목표로 했던 거의 성취가 아니라 일상에서 얻을 수 있는 여러 가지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열심히 일을 하면서 어떤 목표를 위해서 공부를 하면서 조금씩 성장하는 것도 행복이 될 수 있고 다른 의미에서 행복을 취할 수도 있는 거니까 대학 시절을 여러분들이 단순히 그냥 스펙 쌓기에만 열중하지 마시고 넓은 안목으로 또 어떤 가치관으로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는 거를 준비하고 정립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많은 사람들하고 얘기를 하지만 인생에 30년은 열심히 공부하고 30년은 열심히 일하고 30년은 열심히 놀라고 그랬거든요. 즐기고. 근데 여러분 이제 공부할 시간은 얼마 안 남았어요. 그게 나중에 60년을 좌우할 수도 있어요. 꿈을 가져야 뭔가를 할 수 있고 뭔가를 계획할 수 있다라는 거죠. 5년 계획, 10년 계획, 30년 계획, 대학 생활을 하면서 이런 계획도 짜보시는 것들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그 응용대학 생들이 이제 뛰어나신 분들이니까 사회에 나와서 이제 훌륭하게 이제 일들을 하실 거고 자리를 잡으실 거라고 이제 믿는데요. 다만 이제 제가 소프트웨어 분야에 몸담고 있는데 그 소프트웨어 분야에서 저희 졸업생들을 만나는 기회가 사실은 이제 많이 이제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되도록이면은 저희 졸업생들, 저희 동문들을 제 그 IT 생태계에서 좀 많이 만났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혹시 그 과정에서 제가 뭐라도 도움이 될 수 있으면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만남이나 환경이 됐으면은 더 바랄 게 없겠습니다.
제가 대학 생활 때 장학금을 한 3번 받았어요. 장학금을 받다 보니까 학교에서 내가 받은 도움도 있고, 그러면 나도 이제 좀 베풀어야 되겠다. 학교에도 좀 베풀고, 그 다음에 이제 후배들한테도 좀 베풀고, 그런 마음에 처음 이제 기부를 하게 되었죠. 그리고 이 기부를 함으로 인해서 기부받은 친구들도 나중에 저도 선배님처럼 되고 싶어요. 저도 성공해서 기부도 하고 싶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내가 참 잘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죠. 그 친구들이 잘 될 수 있게끔 애정을 가지고 언제든지 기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응용과학대학을 응원합니다.
응용과학대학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이선미입니다. 경희대학교 응용과학학장으로 학교와 학부를 대표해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응용과학대학은 문화세계의 창조라는 대학 창학 이념을 바탕으로 현대사회에서 빠르게 변화하는 환경에 대응하기 위한 기초 및 응용학문과 기술을 다루며 학생들에게 혁신적이고 다양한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응용수학, 응용물리, 응용화학 및 우주과학의 총 4개 학과에서 50명의 교수진과 750명의 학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수한 교수진과 함께 현실 세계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기술을 개척하는 데 필요한 리더십과 역량을 함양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학제와 협력하여 학생들에게 다양한 전문성과 지식을 제공하고 그들이 글로벌 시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자 합니다. 응용수학과에서는 수학 이론을 바탕으로 전산, 금융, 보험 및 암호 등 사회에 널리 활용되는 수학을 중점적으로 연구하고 있으며, 응용물리학과에서는 반도체 및 나노소자 분야, 물성 연구와 정보통신에 중요한 광학 분야, 또는 물리화학 및 생물, 금융 등에 사용되는 응용 정산 물리화학, 그리고 태양에너지 관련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응용화학과에서는 물리화학, 유기 및 무기화학, 분석화학, 생화학 등 전통 분야와 더불어 분자 설계, 고분자 및 재료, 의학 및 나노 분야의 첨단 연구를 하고 있으며, 우주과학과에서는 한국 우주개발의 주역으로 대학에서 국내 최초로 초소형 위성들을 개발하여 발사에 성공하는 등 국내 대학의 리더로서 다가올 우주시대를 이끌고 있습니다. 국내 최고의 연구 수준과 세계적인 경쟁력을 자랑하는 저희 대학에서는 다수의 대형 연구 사업들을 지속 수행하여 많은 성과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응용과학대학은 학생 중심의 교육을 중시하며 학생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잠재력을 개발할 수 있도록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또한 학생들이 사회적 책임을 가지고 지속 가능한 변화를 이끌어내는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대한 지원하고자 합니다. 현대사회의 다양한 도전과 기회에 대비하여 학생들을 잘 준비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학생들이 성공과 성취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함께 미래를 준비하며 지식과 혁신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에 같이 참여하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